손 안 썼으면 좋겠는데. 응?
들어가는
손 안 썼으면 좋겠어. 그냥 몸으로만 갔으면 좋겠어. 에? 다시. 자, 편안하게 왔죠? 여기서 기댄 거잖아. 요때 끝으로 그냥 툭.
맞는
이게 끝이라니까.
비슷.
요게 기댔는데 여기가 기대는 요 순간에 마지막에 좀만 더 기대볼까? 끝이라고. 일어나. 요 기대는데 여기서 좀만 더 기대볼까? 이때 잡아요. 기대볼까인데 여기서 이건 아니야. 기대볼까지. 자, 하체 중심 잡아. 여기서 하체 중심을 낮추는 거지 하체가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.
느껴져.
기대볼까? 다시. 여기서 하체 넘어가지 마세요. 그냥 하체 중심 낮춰. 기대볼까? 아, 지금 안 넘어갔잖아. 이해됐어요? 엉덩이를 띄우는 게 아니라고. 자, 기댈까?
종아리 좋아요.
나와.
종아리 좋아요.
기댈까? 나와. 기댈까? 나와. 오케이? 이렇게?
시원해요.
음.
아이고, 시원해.